지혜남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남성들이 관계에서 겪을 수 있는 상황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모든 열정과 사랑을 그 사람에게 쏟아붓고 그 사람이 행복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가치 있다고 믿을 때 그들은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행동은 마치 여러분이 쓸모없는 사람인 것처럼 약속을 잊고 두 사람이 함께 그린 계획을 점차 무시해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모순에 갇혀 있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들은 한마디로 말하지만 행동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가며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하고 진짜 사랑이 존재하는지 아니면 그들에게 단순히 편리한 존재로 여겨지는지 의문을 가지게 만듭니다. 그들이 여러분에게 감정을 투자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변화를 원하지 않는 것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그 사람의 관심을 끌기 위해 노력했지만 오히려 무관심을 받았다면 그것은 정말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그 관계에 많은 정성을 쏟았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그들의 거리두기가 여러분의 가치 때문이 아니라 다른 깊은 이유 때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그들 행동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보고 이 끌어당김과 밀어내기라는 양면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들이 여러분을 사랑할 수도 있고 분명 그들만의 이유가 있어 그렇게 행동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여러분은 어느 날 그들이 떠날 수도 있다는 현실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바로 그때 여러분은 모든 상황에 대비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감정적인 관계에서도 산과 마찬가지로 모든 감정의 기복을 준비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여러분을 무시할까요? 그들이 정말로 여러분을 사랑한다면 다음의 세 가지 이유를 함께 살펴보며 그 이유를 밝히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들이 여러분이 기대하는 방식과 다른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자유가 일부 잃어버린 것처럼 느낄 수도 있고 바로 그로 인해 그들은 뒤로 물러서거나 거리를 두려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랑과 개인적인 독립 사이에서의 내적 갈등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분명 이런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들이 더 많은 것을 공유하기를 기대하지만 그들은 거리를 두고 마치 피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들이 관심이 없다고 결론 내리기보다는 그들이 자신의 자아를 잃을까봐 걱정하고 있다는 점을 이해해 보세요.
그들은 관계 속에서 자신을 완전히 녹여버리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거리가 있어 보이지만 사실 그들은 관계 속에서 독립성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그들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급히 결론 짓지 마세요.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자신으로서 계속 발전할 수 있는 조금의 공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정말로 그들에게 관심이 있다면 진심으로 대화해 보세요. 서로 이해하는 마음을 가지고 두 사람 모두에게 필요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만약 관계가 독립성과 감정적인 유대 사이에서 균형을 찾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사랑이라는 측면에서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해가 핵심입니다. 그들이 공간이 필요하고 여러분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관계는 계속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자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관심과 사랑의 부족함을 느낀다면 이 관계와 자신에 대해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 할 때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그들은 아직 해결하지 못한 개인적인 문제를 겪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일이든 가족이든 자신과의 싸움이든 그들이 도전 과제에 직면해 있다면 관계에 집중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그들에게 아무리 중요한 관계라 하더라도요. 한 남자가 나에게 이야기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를 정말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최근 그녀와 거리를 두고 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가 말한 문제는 그녀를 향한 사랑이 아니라 자신의 직장과 정신 건강에서 직면한 어려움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마치 모든 어려움 속에 빠져있는 듯한 기분을 느끼며 자신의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 관계를 신경 쓰는 것보다 더 어려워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회복할 시간을 갖기 위해 거리를 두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나요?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는 사람은 기대하는 대로 감정을 표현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들은 피곤하거나 평소처럼 상호작용할 에너지가 없을 수도 있고 때때로 그들은 자신의 걱정거리와 마주하기 위해 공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들이 그런 도전 과제를 겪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대신에 버려지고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이해 부족은 관계의 긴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누군가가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한다면 그 사람은 어려운 순간에 혼자 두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항상 물리적으로 당신 곁에 있을 수는 없지만 그들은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작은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안부를 묻는 문자나 격려의 말, 혹은 필요할 때 옆에 있어주는 것처럼요. 하지만 그들이 여전히 거리를 두고 있다면 그들은 그 짐을 나누고 싶지 않거나 당신을 그리 겪고 있는 어려움으로부터 보호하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인내와 공감이 매우 중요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그들을 비판하거나 실망하지 마세요. 대신에 그들이 문제를 해결할 시간을 주고 그들이 필요로 할 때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때로는 여러분이 그곳에 있어 그들이 필요할 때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 그들이 혼자 싸우지 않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여전히 거리를 두고 여러분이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마음을 열지 않는다면 그것은 당신의 가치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아직 나누고 싶지 않은 내적 싸움을 겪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는 관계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하며 그들이 자신만의 도전을 극복할 공간을 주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이유를 계속해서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정말 당신을 사랑한다고 해도 왜 당신을 무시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폭풍 속에 서서 스트레스, 자기의심, 그리고 두려움의 바람이 몰아치는 상황에서 버티고 있다고 말입니다. 생존 모드에 있을 때 그들은 하루하루를 넘기는데 집중하느라 감정을 표현하는 것조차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에게는 이런 순간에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위로가 아니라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든지 간에 말이죠. 그들이 멀어지는 것을 거절로 생각하기보다는 그들이 겪고 있는 내적 혼란의 반영으로 받아들이세요. 그들은 혼자서 싸워야 하는 폭풍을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여자가 그녀의 남자친구가 직장을 잃은 후 점점 더 멀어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전화를 하지 않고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가 더 이상 관심을 갖지 않는다고 걱정하기 시작했지만 그들이 결국 대화했을 때 그는 자기가 부끄럽고 압도당하고 있으며 자신감을 되찾으려고 애쓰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침묵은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면의 싸움의 결과였습니다. 그녀는 그의 거리가 일시적이라는 것을 이해함으로써 그가 상처받지 않도록 그가 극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의 거리를 자신에 대한 메시지로 쉽게 받아들이지만 가끔 그들은 단지 마음속의 괴물들과 싸우고 있을 뿐입니다. 그들의 침묵을 다시 강해지기 전에 물러나는 파도로 생각해 보세요. 때로는 그들이 물러나서 힘을 모으고 균형을 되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완전히 다시 연결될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의 인내와 이해는 폭풍 속에서 그들에게 등대처럼 될 수 있으며 그들에게 그들이 준비되었을 때 지원과 사랑이 항상 준비되어 있음을 상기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공간을 주는 것이 중요하지만 자신만의 가치를 기억해야 합니다. 에픽테토스 철학자가 우리에게 가르친 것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의 여정을 통제할 수 없고 오직 자신의 반응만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고군분투할 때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돌보는 데 집중하세요. 그들이 다가오면 그곳에 있어 주세요. 하지만 자신의 삶을 계속하고 내면에서 힘을 찾으며 만약 누군가가 정말로 당신을 사랑한다면 그들은 그들이 겪고 있는 일의 작은 부분이라도 공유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들은 모든 세부 사항을 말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당신이 여전히 그들의 세계의 일부분임을 보여주는 작은 신호들이 있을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계속 침묵하고 있고 그들이 겪고 있는 일에 대한 어떤 신호도 없다면 그들이 진정으로 관계를 맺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이 진심으로 사랑하지만 당신을 무시할 수 있는 주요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런 상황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지속적인 걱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여전히 관심이 있을까라는 걱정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하고 그것이 당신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자신이 절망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하루가 길게 지나가고 피곤함에 지쳐서 누군가가 곁에 있어 손을 내밀어 위로해 주기를 바라는 기분. 하지만 당신이 그녀에게 다가갔을 때 그녀는 지금 바빠 또는 조금 있다가 다시 연락할게요 라는 대답만 할 뿐 조금 있다는 끝내 오지 않죠. 실망감을 느낀 적이 있나요? 만약 그런 경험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그녀가 이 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들은 여러분이 필요할 때 최소한의 연락이라도 시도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가 언제나 당신이 필요할 때 그 자리에 없다면 당신은 그녀의 삶에서 우선순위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작은 문제가 아니며 제가 이해하는 것은 어려운 순간에 당신이 항상 그녀를 돌보며 지원할 때, 당신이 필요할 때 그녀가 관심을 보이지 않으면 당신은 자신이 그녀에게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말하는 중요한 교훈을 기억하세요. 이때 그들이 나타나든 안 나타나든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집중하는 대신 당신이 변화시킬 수 있는 것, 즉 내면의 강함과 자기 가치를 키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로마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유명한 말처럼 영혼은 그것이 생각하는 대로 색을 입힌다. 그들의 부재로 인해 자신감을 잃지 말고 그것을 당신의 내면의 강함을 키우는 자극으로 삼으세요. 만약 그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당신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도록 하세요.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신을 발전시키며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일을 하세요. 사람들이 당신을 돌보지 않는다고 느낄 때 그것이 바로 당신이 정말 강해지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들이 당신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그들이 당신의 가치를 깨닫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스스로 그것을 인식하세요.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들은 나에게 관심이 없다. 그게 나의 중요성을 줄이지 않는다. 이 말을 반복할 때마다 당신은 스스로를 더욱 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징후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말과 일치하지 않는 징후입니다. 이것은 가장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것 중 하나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다면 누군가가 당신에게 관심을 가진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 행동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 어떤 기분일지 잘 알 것입니다. 그들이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당신이 필요할 때 곁에 있겠다고 약속하지만 결국 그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루어지지 않은 모든 약속은 관계의 기초에 금이 가는 것과 같아 결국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그들이 전화를 다시 하겠다고 약속했지만 결국 침묵만 있거나 만날 것이라고 약속했지만 갑자기 취소할 때마다 당신은 마치 강 건너편에 목적지도 없이 다리를 놓으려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한 남자가 이야기하기를 그의 여자친구는 항상 가까운 곳으로 이사 오겠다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겠다고 말하지만 기회가 올 때마다 그녀는 항상 이유를 찾아 행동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그녀의 약속이 위로의 말에 불과하고 행동은 따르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저에게 말이 나무의 가지와 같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가지는 그늘을 제공하고 연결감을 느끼게 해주지만 뿌리가 없다면 그 가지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반면 행동은 말의 뿌리와 같아서 말이 뿌리를 통해 강하게 자라도록 도와줍니다. 만약 누군가가 진정으로 당신을 아낀다면 그들의 행동은 말과 일치하며 당신을 안전하게 느끼게 하고 존중받는다는 균형을 만들어냅니다. 그 연결이 없다면 당신은 마치 불안정한 땅 위에 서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로마 황제이자 철학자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내가 생각하거나 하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보여준다면 나는 기꺼이 바꿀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진리를 추구하기 때문이다. 이 말은 우리가 진실과 마주해야 하며 우리가 믿고 싶은 환상이 아니라 사실을 직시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만약 그들의 행동이 말과 일치하지 않는다면 바로 그 앞에 있는 진실을 받아들이고 근거 없는 희망을 버리세요. 당신은 일관성, 정직함, 그리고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존재하는 사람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의미 없는 약속보다는 진실을 선택하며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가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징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징후는 이 관계에서 당신이 정말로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당신의 삶과 목표에 진정으로 관심을 두지 않을 때입니다. 마치 당신이 그 사람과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들은 그것에 참여하고 싶어하지 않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분은 이 관계가 정말 의미가 있는지 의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과 이 관계에 진심으로 관심이 있다면 그들은 함께 장기적인 계획에 참여하고 함께 추억과 꿈을 쌓아가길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매번 당신이 미래에 대해 얘기할 때 그들이 피하거나 장기적인 계획을 논의하지 않으려는 이유를 찾는다면 그것은 그들이 이 관계에 진정으로 투자하고 있지 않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공동 계획을 세우는 것을 집을 짓는 것에 비유해 보세요. 만약 두 사람이 힘을 합친다면 집은 점차적으로 완성되고 튼튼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중 한 사람이 첫 번째 벽돌을 놓으려 하지 않으면 당신은 마치 혼자서 건설 현장을 지휘하는 사람처럼 느낄 것입니다. 한 남자는 항상 여자친구와 함께 미래를 계획하고 싶어 했지만 그가 같이 살거나 장기적인 계획을 얘기할 때마다 그녀는 그 주제를 회피하거나 바꾸려고 했습니다. 점차적으로 그는 그녀가 보여준 약속 부족이 성격 때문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녀가 그와 함께 미래를 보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미래 계획을 피하는 것은 단순히 여행이나 추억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더 큰 문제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서로에 대한 약속과 투자 부족을 나타냅니다. 진정한 관계는 기쁨만이 아니라 장기적인 연결과 공동 계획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그 계획에 참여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자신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이 관계에서 자신이 시간을 들이고 에너지를 투자할 가치가 있는지 말이죠. 그들이 변할 것이라고 기다리기보다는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당신은 다른 사람의 확인이나 승인을 받지 않고도 자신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들의 승인이 필요 없다는 이 말은 당신이 진정으로 장기적인 헌신과 지속 가능한 관계에 자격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며 관계에서의 결핍보다 자존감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제 우리는 관계에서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다섯 번째 신호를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당신과 진심으로 감정을 공유하지 못할 때입니다. 만약 한 사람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점점 혼란스러워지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신은 마치 혼자서 모든 문제를 풀려는 사람처럼 느껴지며 그 사람의 지원을 받지 못하는 기분이 듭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과 그 관계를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그들은 어려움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신과 함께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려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것이 관계를 더욱 튼튼하게 만드는 방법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한 남자는 여러 번 자신과 여자친구의 관계 문제를 논의하려 했지만 그녀는 항상 그 문제를 회피하거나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어려운 문제를 직면하지 않고 모든 것을 안전한 상태로 유지하려 했습니다. 점차적으로 그는 그녀의 노력 부족이 헌신 부족과 불공평한 관계의 신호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나누고 노력하는 관계를 찾기 위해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우리는 갈등을 해결하는 것을 정원 가꾸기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한 사람이 관계에서 잡초를 제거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문제는 점차 쌓여서 두 사람의 관계 발전을 방해하게 됩니다. 지속 가능한 관계를 위해서는 의사소통, 경청, 그리고 상황을 개선하려는 타협이 필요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계속해서 도망친다면 당신은 진전이 없는 관계에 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그들의 행동을 비판하거나 슬퍼하기보다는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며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데 집중하세요. 다시 한번 철학자 세네카의 말을 떠올려 보세요. 정신의 힘은 갈등을 해결하려는 노력 부족을 마주할 때 흔들리지 않는 능력이다. 이것을 당신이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율성을 되찾으며 어떤 것도 당신을 흔들지 않도록 하는 기회로 생각하세요. 만약 당신이 항상 무시당하거나 자신의 감정이 들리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당신의 감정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을 돌보는, 서로가 노력하고 문제를 나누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다시 한번 확신을 주세요. 나는 두 사람이 함께 노력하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말하며 당신이 자신의 가치를 지키고 있음을 확인하세요. 여섯 번째 신호는 그들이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을 때입니다. 만약 그들이 당신과 연락을 취하는 것이 그들에게 편할 때만 일어난다면 자신에게 이렇게 상기시키세요. 나는 진실된 사랑과 지속적인 관심을 받을 자격이 있다. 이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당신이 균형 잡힌 관계에서 상호 간에 노력하고 투자해야 한다는 강력한 상기입니다. 모든 것이 쉬울 때만 나타나는 관계는 불공평하고 당신이 주고받을 때 필요한 관심이나 지원을 받지 못하면 마치 이용당하고 평가절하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여자는 자신의 남자친구가 종종 며칠 동안 연락하지 않고 필요할 때만 정신적으로 의지하거나 누군가가 옆에 있어야 할 때만 나타난다고 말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자신이 우선순위가 아닌 선택에 불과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점차적으로 그녀는 이 관계가 진정한 파트너가 아니라 필요할 때만 존재하는 편리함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두 사람 모두의 노력이 있어야 하며 편리할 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과 도전이 있을 때도 서로를 돌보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필요할 때만 나타난다면 그들은 이 관계에 대한 투자 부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네카는 우리는 종 상상 속에서 실제보다 더 많은 고통을 겪는다고 말했습니다. 상대방의 불일치가 당신의 감정을 조종하도록 두지 말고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그것은 내면의 평화, 자신의 가치, 그리고 당신이 삶에서 원하는 방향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편리할 때만 나타난다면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나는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을 받을 자격이 있다. 당신은 두 사람이 서로 노력하고 소중히 여기는 관계에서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편리할 때만이 아닙니다. 당신이 연애에서 자신이 무시당한다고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신호 중 하나는 상대방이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있을 때만 나타날 때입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사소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나 그저 바쁠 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의 경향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지원이 필요할 때만 진정으로 관심을 보이고 당신과의 관계를 강화하거나 도움을 주고자 하는 의도는 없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일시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점차적으로 그들의 관심은 그들에게 이득이 될 때만 나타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당신이 그들의 여행에서 단지 휴식처에 불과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진정한 파트너가 아니라는 것이죠. 연애를 양방향 도로와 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정말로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면 그들은 시간이나 상황에 관계없이 그 도로를 함께 걸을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모든 일이 순조로울 때뿐만 아니라 어려움과 도전이 있을 때도 항상 당신 곁에 있을 것입니다.
만약 그들의 연락이 그들에게 편리할 때만 나타난다면 아마도 당신은 그들의 여정에서 단지 한 곳에 불과하며 진정한 파트너가 아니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이 그들의 관심을 기다리기만 하고 아무것도 받지 않는 상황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점을 깨달았다면 자신을 돌보고 자신의 가치를 보호하는 데 집중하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은 자신의 감정을 제어할 권리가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누군가가 당신을 작게 만들 권리는 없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마음에 대해 권한이 있다. 외부 사건들이 아니라. 만약 상대방이 당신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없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게 내가 자격이 있는 연애인가? 만약 자신이 이용당하거나 제대로 된 관심을 받지 못한다고 느낀다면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세요. 나는 존중받을 자격이 있으며 감정이 공평하게 교환되는 관계를 가질 자격이 있다. 스스로에게 나는 독립적일 때 더 나은 사람이다 라는 말을 확언하세요. 이 말은 자신을 위한 선언일 뿐만 아니라 세상에게 당신은 선택이 아닌 가치 있는 파트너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신호들이 당신의 관계에서 나타나고 있다면 그것을 자신에게 돌아가 성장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좋은 관계란 서로가 공유하고 지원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려운 순간에 함께 있으며 모든 도전에서 당신과 동행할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가치가 있다고 느껴졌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매일 확인하세요. 다음 여정에서 다시 만나요.